예, 안녕하세요. 지오무역입니다. 오늘은 부산에 계시는 고객님께서 레이저 발진기 교체하겠다고 기계 올려 보냈습니다. 레이저 발진기 광섬유가 나갔는데 광섬유 나갈 때는 요 수리할 의미가 크게 없어집니다. 그냥 새 길로 교체하는 게 더 낫습니다. 예, 일단 요 발진기 우리 교체하기 전에 chiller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예, chiller 상태는 아주 좋고요. 예, 요 컨트롤 박스 한번 보겠습니다. 컨트롤 박스도 지금 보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요 한번 모터를 확인하게 했는데, 예, 모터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. 이거 안에 렌즈는 모두 다 나갔어요. 렌즈는 뭐 교체하면 되는 거고요. 예, 이 안에 제일 중요한 건 모터니까, 모터는 문제 없으니까. 예, 그러면 발진기 교체 시작하겠습니다. 예, 일단 요 청소는 다 끝났고요. 우리 발진기 가져와 가지고 교체하겠습니다. 요 발진기는 BWT. 예, 저희는 이거 락은 다 풀어놓고 있습니다. 예, 한 5시간 작업했는데 지금 발진기는 BWT로 바꿨고요. 예, 그리고 요 렌즈는 다 바꿨습니다. 이 고객님 저희한테 이거 보낼 때 와이어가 잘 안 잘린다고 했거든요. 그러니까 회사마다 다 자기 노하우가 있습니다. 예, 한번 우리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우리 스캔복을 사놓고, 예, 400W 놓고 우리 해보겠습니다. 예, 이 정도면 잘 잘리고, 뭐, 용접면도 괜찮죠? 그리고 손님께서 3T를 많이 작업한대 가지고, 우리 3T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그래도 발진기가 BWT니까 우리 한 900W 놓고, 폭은 3.5 놓고, 예, 한번 작업해 보겠습니다. 예, 이걸.
예, 회사마다 다 자기 나름대로 노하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손님들이는 어우, 그렇게 빨리 작업 끝났는데 왜 그렇게 비용 비싸게 받나 하는데, 저희는 보시다시피 모든 재고를 다 가지고 있고 모든 부품을 다 재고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빠른 거지. 이 정도면 예. 예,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지오무역이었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